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들어와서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인구가 이제 백십만이 넘었으면서 그 대한민국에서 특례시 중에서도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용인 특례시에 대해서 또 주변의 교통관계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그 중점적으로 이야기할 것은 백이십육만 평 개발되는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의 도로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투자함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도로와 철도, 또 인구가 증가되는 곳, 산업단지가 들어서고 대기업이 들어서는 신도시가 개발되고 택지 개발이 되는 그런 주변 지역은 우리가 투자 가치가 어느 지역보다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용인시 쪽에 세종 서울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지티엑스는 물론 이거니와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라는 대기업, 그리고, 어, 기흥구에 설치되는 플랫폼 시티, 아, 처인구에 개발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와 그리고 플랫폼 시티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용인시의 쌍두마차 기업으로 앞으로 개발이 될 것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어떠한 도로가 새로 신설되는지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 이 도로와 철도 관계를 명확히 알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만큼 투자에 있어서 상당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여기가 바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서울 그 세종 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어, 우리가 지금 여기 그 빨갛게 나와 있네요. 여기가 바로 그 서울서 내려오다 보면은 그 남용인 아이씨 또는 원삼 아이씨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원삼 아이씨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까지는 불과 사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용이 세종 서울 고속도로는, 어, 이 고속도로에 관련된 내용도 알아두셔야 될 것이, 원래 고속도로의 이름을 딸 때는 경부고속도로다. 그러면 서울 경자의 부산에서 그 출발지와 그리고 종점을 첫 글자를 따서 경부고속도로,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경인고속도로 나온다면 서울에서 인천까지 이렇게 하는데, 어, 원래 이 그 도로는 제이경부고속도로, 우리나라 경제의 견인차 역할을 했던 제이경부고속도로라고 명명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세종에서 서울 간 고속도로라고 해서 세종 서울고속도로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출발점과 끝지점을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도 북부 쪽에 가면은 구리에서부터 출발해서 구리 세종 간 고속도로, 또 구리에서 포천 간 고속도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공식 명칭은 구리 세종 간 고속도로라고 하는데 똑같은 다 이름입니다. 구리 세종 간 고속도로 또는 그 포천 세종 간 고속도로 또는 제이경부고속도로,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똑같이 지금 그 명, 그 같은 이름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 경부 제이경부고속도로라고는 세종 서울 이 고속도로가 원래는 어, 정부의 공식적인 발표는 작년 말까지 하기로 했었는데 아마 이천이십삼 년 금년도에 엄청난 공사를 더 이제 그 진행을 해서 내년 한 오, 유월 정도면은 개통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개통이 된다고 한다면 요 밑에 지방에 안성이 있죠. 안성까지 해서 아마 상당히 많은 저기 그 개발이 움직임이 될 겁니다. 자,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에 이어서 자, 이 도로가 작년에 개통이 됐죠. 이게 바로, 어, 이천 오산 간 고속도로에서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서용인 아이씨, 그 포곡 아이씨, 그 다음에 이쪽에 나와 있는 도척 아이씨, 어, 이런 쪽으로 해서 여기는 지금 개통이 됐습니다. 상당히 많은 또 교통량의 움직임이 있고, 우리나라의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개발이 되면서 수도권 외곽이 계속적으로 발전을 했었는데, 어, 제일 외곽순환고속도로 주변에 일기 신도시가 포진되어 있듯이 지금 말씀드리는 이 도로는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로서 우리 삼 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완성이 된다고 한다면은, 어, 수도권에 있는 경기도권이 상당히 많은 이런 발전을 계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도로 관계에 있어서 일단, 어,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다고 한다면은 바로 이게 저 지방도로 삼백십팔 번이 되겠습니다. 삼백십팔 번에서 이동으로 해서 이제 동탄까지 연결되는 이 삼백십팔 번 도로가 그 여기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관통을 한다는 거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그 파랗게 보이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용담 저수지, 용이 담겨져 있다고 해서 용담 저수지.
또는 어, 처인구 원삼면 사암리에 있다고 해서 사암저수지인데, 불과 여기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하고는 한 사, 오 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용인 특례시장인 이상일 시장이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농어촌 도로가 이쪽 주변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착공이 돼서, 어, 공사가, 토목공사가 지금, 어, 벌목공사라든지 이게 한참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본격적인 금년에 한 사, 오천 명 정도의 현장 근로자들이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또 공사가 시작된다고 한다면은 덤프트럭이라든지 공사 차량으로 인해서 엄청난 교통 대란이 일어나는 것은 명확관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상일 용인시에서는, 어, 여기 나와 있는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서 열네 개의 농어촌 도로를 확정을 짓고 그 이천이십사 년 삼 년도에 곳곳에 이제 도로 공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도로가 새로 신설되는 주변 지역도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상당한 투자 가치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요 부분이네요. 자, 지도가 조금 안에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요 부분, 이게 바로 학일리에 있는 원삼면 바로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옆에 있는 원삼면 학일리에 있는 학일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도로는 지금 이제 여러분이 알다시피 육 차선으로 연결이 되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가면서 여기에서 새롭게 또 정문 쪽으로 빠져나가는 이러한 도로가 고가도로로서 생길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우리가 투자를 생각하신다고 한다면은 일단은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면서 어, 저의 예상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그 원삼도시라고 써있는 이쪽이 북문 쪽이 생기고요. 여기에 연미항이라고 있습니다. 연미항 마을 두창리 쪽인데 여기에 이제 동문이 생기고, 이쪽에 원삼 초등학교 원삼 면소재에 있는 데 쪽이 서문이 생기면서 그 밑으로 쭉 내려와서 상업지역이 생기면서 그 축구센터 바로 밑에 쪽에는 바로 정문이 들어서고, 그 다음에 맨 밑에에 각종 지원시설, 전력구 시설이라든지 오폐수 처리시설이 있는 바로 남문 쪽입니다. 그래서 중릉리 쪽인데, 그래서 결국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저의 예상이라고 한다면은, 어, 일단 동서남북으로, 자, 여기 동문, 어, 그 다음에 그 여기 서문, 이쪽에 그 뭐야, 가재원리 쪽으로 십칠 번 도로로 연결되는 북문 쪽으로, 그 다음에 중릉리 안성 쪽으로 쭉 나가는 남문, 그리고 축구센터 있는 쪽에 정문이 만약에 그 생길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런 출입문 쪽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셔도 상당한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은 바로 이 도로입니다. 자, 여기 삼저수지 밑으로 여기 나와 있는 그 국지도라고 하는 바로 삼, 팔십사 번 도로가 되겠네요. 이 팔십사 번 도로가 지금 또 신설될 예정으로 되어 있고, 여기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어, 용인시 그 처인구 그 원삼면, 양지면과 원삼면과 백암면을 연결해서 바로 십칠 번 사 차선 자동차 전용도로, 아, 이걸로 인해서 진천 청주까지 쭉 빠지는 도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교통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쪽의 노선에, 어, 각종 물류센터가 엄청나게 포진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각종 도로가 요렇게 사통팔달로 이렇게 개-, 도로가 개발 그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 알아두시면, 두시면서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배후 도시로서는 가장 이제 영향을 받는 데가 여기 나와 있는 그 영동고속도로 밭에 있는 바로 양지면 쪽에, 자, 그 다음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개발되는 바로 원삼면, 그리고 원삼면 옆에 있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백암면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배후 신도시는 또 어디에 생겨날 것인가, 요것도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각종 도로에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에 가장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은 바로 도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어떠한 도로가 새로 신설이 되고, 이 이외에도 많은 도로가 있지만은 어, 우리가 그 동영상 촬영하는 입장에서는 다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러한 것을 여러분들이 십 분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쨌든 간에 그 김영선 박사의 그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각종 개발되는 그런 현황, 아마 이천이십삼 년에는 상전벽해라고 할까요? 아주 그 대규모적인 그러한 착공 소식과 함께 개발이 진행되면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가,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부동산으로서 그 떠오르는 그러한 태양과 같이 많은 부동산 투자들한테 관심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주변 내 새로운 신설된 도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이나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